예.
저 오- 오늘 검사 받았는데 합격 나왔어요.
예 예 예.
십 퍼센트로.
십 퍼센트요?
그래서, 예, 예.
아 더 줄어야 되는데.
<laughs> 구십, 구십오에서 십 퍼센트로 줄었거든요.
예.
그래서 사장님 덕분에 돈 안 들이고 합격돼서 감사하다고요.
예.
<laughs>
예 유튜브에요.
예.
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.
예, 그리고 저기 제 친구가 그거 뭐야, 오일 수입한다 그러는 친구 있, 있었잖아요.
예예. 예. 예예예예.
어, 그, 제가 지금 통화를 해서 이런 일이 있었다 얘기를 하니까 혹시 그 친구랑도 뭐 연이 되면 사장님 같이 좀 움직이실 수도 있는 거죠.
예. 그렇죠.
아, 예, 예.
예.
일단은 제가 얘기했더니 어, 그 친구도 놀라고 한번 그 전화번호를 한번 달라 그러더라고요.
예예예. 사 사장님이 얘기를 해 주셔야지 제가 얘기하면 안 믿어요.
예, 하여튼 <laughs> 제가 얘기했어요. 깜짝 놀랐다고 나도 지금.
예예예.
<laughs> 알겠습니다.
예.
저기 하여튼 올리고 저거 그 핸드폰으로 찍은 건 사장님한테 보내드릴게요.
예예. 곧 보내주시고요.
예, 예.
일 좀 많이 좀 올려주세요. 저도 좀 저 죽 죽에서 좀 밥 좀 먹고 싶어요.
예, 예. <laughs> 사장님, 하여튼 너무 고생하셨고요.
<laughs>
하여튼 저도 이렇게 뭐 많이 얘기할게요.
예.
여기도 우리 차들이 너무 많아, 요 동네 차들이 많아가지고 한번 얘기를 할게요.
네.
저도 뭐 제가 했으니까.
예.
예.
아이고 그날 고생 많이 하셨죠 뭐.
아이, 사장님이 고생하셨죠.
아니 근데 비 오는데 냉각수가 그 구십오 프로 불합격된 그 차량을 냉각수 첨가제 넣어 갖고 합격했다는 게 믿겨집니까?
음, 음, 예, 예. 어, 저도 그냥 긴가민가 했어요. 그러니까는 저도 얘기를 한 게, 냉각수도 안 가는 것 같으니까 제가 그냥 돈, 그 냉각수 그 값 한다고 생각하고 간 거예요.
예. 예. 예예.
그 큰 희망은 없었어요. 되면 좋고, 안 되면 뭐 할 수 없는 거다 이런 생각으로 간 거거든요, 저도.
예.
예. 근데 저도 지금 깜짝 놀랐어요. 지금 와가지고.
아이 참.
지금 검사를 했더니 십 퍼센트 나와가지고, 아유, 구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라는 게 말이 되냐고요, 그게.
예.
말이 안 되죠. 그 퍼센트제로는.
예. 그래도 사장님이 그 하남에서 여기까지 찾아오셨으니까 됐죠.
예, 예.
놀라게 해서 죄송합니다.
아, 아닙니다. 사장님, 하여튼, 사장님 많이 발전하시고 많이 돈 버셔야 되는데 큰일 났네.
<laughs> 예. 사장님이 사장님이 홍보를 해 주셔야 돈 벌죠.
아, 제가 서- 홍보 많이 할게요. 일단은 차들, 예, 예,
예예. 예. 근데 이거 그날 보셨듯이 모 모든 자동차의 고장 원인은 냉각수 불량이에요.
예.
그날 나는 아메리카노 이렇게 진한 그 차는 처음 봤어요.
음. 아, 그건 저도 안 가는 것 같아요. 그 누가 갈 사람도 없었고, 그런 거 신경 쓰지도 않았을 거예요.
예.
아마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.
그래서 냉각수 때문에 전부 불합격 맞는데 그거를 안 믿고 그래도 사장님은 저 세스바이오 그 저 유튜브에 검색을 하셔서 저 이렇게 저한테 오셔서 이 합격이 됐잖아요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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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네.
그쵸. 그 그 근데 처음에 뭘로 검색하셨어요?
저요, 그러니까 매연 불합격이잖아요. 그러니까 아, 그 검, 그 검, 매연 불합격 이렇게 쳤죠.
네, 저 유튜브에다가.
수리, 엔진 수리 이렇게 쳤죠.
예예. 그랬더니 세스바이오가 나와요?
그래서 쭉 보니까 세스바이오가 나오더라고요.
예 예 예.
그래서 봤죠. 뭐 세스바이오는 뭔가 해서 봤는데 그런 거더라고요.
예.
뭐 냉각수 뭐 이렇게 얘기 나는데 냉각수도 안 가는 것 같긴 하고. 그다음에 그렇게 보니까는 뭐 합격된 사람도 나오고 그러니까 한번 나도 한번 해보자 그런 거죠.
예. 예. 그래서 구십오 프로 정도면 거의 포기를 하세요, 사람들이. 근데
그러니까 나도 그 폐차를 해야 되나 마나 했을 테니까요.
아 그러셨어요?
네.
아 <laughs> 근데 근데 그래 그래도 뭐 폐차 안 하고 오래 타실 수 있어서 좋죠.
네. 아, 그럼요. 돈 굳은 거죠. 아유.
예. <laughs> 그래 그래요.
네.
저 감사합니다. 그 저 그래도 사장님이 그 저 세스바이오를 그 검색을 하셨기 때문에 하셨기 때문에 그렇 그렇게 저 편하게 하신 거예요.
아, 사장님 고맙습니다. 예, 예. 아, 그러게요.
고맙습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, 사장님.
예. 사진하고요.
예, 예.
사진하고 좀 그 좀 주세요.
예, 예.
그 보내주시고 저 댓글도 좀 많이 좀 달아 주세요, 일부러라도.
네, 알겠습니다. 아, 예, 알겠습니다, 사장님.
예예.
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예예.
네.
예.